많은 장승들을 이곳 청정지역 칠갑산 자락에 다양하게 모시고 전국에서도 뒤지지 않는 웅장한 장승의 공원으로 발전시키면서 매년 우리 청양의 향토문화 축제로 정착화되어 가면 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백제시대에 대한 유래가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이걸 발굴해야 되겠다. 지금까지는 우리는 못했습니다. 부여나 공주는 왕궁터가 있기 때문에 세계 문화유산에도 등재되어 있고 뭐 다양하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지역에 산재되어 있는 작은 것이라도 들춰내서 관광사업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제 말씀입니다. 그래서 좀 장황한 것이고요.
백제 역사문화도시 조성특별법을 제정할 때 청양군을 반드시 포함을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이 청양 부여 공주를 정말 그야말로 백제 부활을 위한 새로운 발전 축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이끌어 나가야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떠오른 말씀, 이 스토리텔링의 관광화, 자원화, 그리고 백제 문화권으로의 우리 청양을 자리매김하는 것들.
지내는 마을의 개관 그리고 공개 모집을 통해
따스한 햇살을 주시어 올해 가을도 가을을 풍성하게 하여 주소서. 받아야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